안녕하십니까. 저희 팀명은 으쌰으쌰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은 최석준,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승호입니다. 첫 번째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지구에 피해를 주지 않으며 화석 연료를 대체하는 새로운 에너지원입니다. 두 번째, 신재생 에너지가 필요한 이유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최근 급격한 기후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 이에 우리들은 환경을 악화시키는 에너지를 대신할 새로운 에너지를 개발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수력, 풍력, 태양력 에너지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력 에너지의 장점은 연소 시 극소량의 질소나 물을 만을 발생할 뿐 다른 공해 물질을 전혀 생기지 않는 청정 에너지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수력 에너지의 장점은 수력 발전을 할 수 있는 지역이 한정되어 있고 건설 비용이 많이 듭니다. 이 수력 에너지는 높이 차이가 많이 나는 아파트나 산림에 설치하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풍력 에너지의 장점은 환경오염 물질을 발생시키지 않는 깨끗한 에너지입니다. 또 태양력이나 조력 발전보다 훨씬 더 높은 발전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풍력 에너지의 단점은 풍력을 이용해 효율적으로 전기를 얻기 위해서는 초속 5m 이상의 바람이 지속적으로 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풍력 에너지는 바람이 많이 부는 아파트 옥상이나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에 설치하면 좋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태양력 에너지의 장점은 태양열로 물을 데워 물이 수증기가 되면서 발생하는 증기의 압력으로 발전기의 터빈을 돌려 전기를 얻습니다. 또 태양열로 온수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 태양력 에너지의 단점은 발전 효율이 적고 설치 비용이 많이 듭니다. 또 지역적인 제한이 있습니다. 이 태양력 에너지는 햇빛을 수직으로 받을 수 있는 곳에 설치하면 좋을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이용하여 저희는 새로운 아파트를 한번 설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설계도입니다. 설계도를 보면 이곳에 띠가 있는데 이곳에 띠는 이 돔 모양에서 비가 흘러내리면 비를 여기에 모아서 한 곳에 배수구를 두어서 아래에 터빈을 돌려 수력 에너지를 얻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입면도입니다. 입면도에는 위에 태양열 집열판이 위에 있고 옆에는 풍력 발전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림은 배치도입니다. 저희 건물은 건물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으며 사이에 풍력 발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을 모든 방면에서 받기 위하여 돔 모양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평면도입니다. 우리 건물은 문을 많이 설치하여 방을 많이 두었고 하수구를 두 개 설치하여 물이 빨리 빠지게 하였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블링블링 아파트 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 아파트에서 풍력 발전기는 어디일까요?
저요!
네, 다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그럼 그리고 두 번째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우리 아파트에서 태양열 전지판 의 위치는 어디일까요?
저요.
네, 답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옥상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뭐요?
네, 정답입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